아, 익숙한 집이네요.
씻고 올게요.
<laughs>
제가 요즘에 좀 많이 신경 쓰는 부분이 있는데 이 톤이랑 피부 결이라고 하잖아요. 피부결, 각질 제거. 그래서 이제 제가 집에서 세안할 때 쓰는 효소 관리가 있어요. 파우더 타입인데 물을 조금
효소?
너무 좋아요. 저거 정말 추천해요.
진짜요?
음.
오.
톤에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근데 저도 예전에는 사실 이런 관리를 안 했어요. 안 해도 괜찮았으니까.
안 해도 예뻤어.
근데 이제는 안 하면 괜찮은 나이가 아니더라고요.
어, 되게 저거 좋아 보여요, 뭔가.
어, 갖고 싶다, 뭔가.
저는 지금 그냥 손으로 막 했는데 원래는 볼이 같이 있어요.
어.
거기에 막 머랭치기 같이 해서 그
아.
아.
거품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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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면 되거든요.
아.
근데 효소 관리를 되게 낯설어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저거는 클렌징이랑 완전 달라요. 그러니까 클렌징을 하고 클렌징은 이렇게 좀 닦아내는 거잖아요.
어, 진짜요? 네.
효소는 쉽게 말해서 때를 빼는 관리예요.
오.
근데 매일매일 효소 관리를 하면 낯빛이 정말 맑아지고 정말 얼굴에 그 모공 속에 있는 그 때가 다 빠져나가는 느낌이 들거든요.
네. 하루에 한 번이요?
매일매일 할 수 있어요, 효소 관리는.
근데 저 효소가 피부 전용으로 따로 파는 건가요?
어, 있어요. 쌀 효소라고 해가지고 정말 자극이 하나도 없이 피부 결이랑 톤이랑 이런 거 정리해주는 거거든요.
어, 저거 너무 탐난다.
저는 효소 관리하고 나서 굉장히 많이 도움을 받았어요.
오, 어때요?
깨끗해 보이지 않아요?
오, 신기해.
피부톤이?
하얘졌어.
거의 바로.
그러면 화장도 잘 먹거든요. 자, 이제 세안을 마쳤고, 자, 먼저 뭐 대단하진 않지만 저의 화장대 조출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팩, 팩 종류 좀 몇 개 있고요. 뭐 미백, 그리고
저 클렌징 워터는 정말 모두의 필수품이군요.
아, <laughs>
음. <laughs> 저도 쓰고.
너무 유용해요.
네, 너무 편해.
딱 요 정도예요.
음.
저는 제가 썼을 때 그냥 저한테 맞는 제품이면 뭐 상관없어 하는 스타일이라 아침에 기초에 중요한 건 뭐냐면 화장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화장을 하기 전에 피부 상태가 정리가 안 돼 있으면 화장이 확실히 안 먹고 오래 안 가요. 색조보다는 기초를 조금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인데, 요거는 뭐 수분 미백 부스터라고 해야 되나? 뭐 에센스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다가 화장솜에다가 듬뿍 발라요. 그다음에 마치 팩을 올리는 것처럼
제인 씨도 저런 방법 좋아하잖아요. 그쵸?
완전 좋아해요.
화장솜에. 어.
이게 그냥 결만 화장솜으로 정리한 거랑 진짜 천지 차이.
맞아요.
솜을 다 쓰시네요. 저는 그냥 손으로 이렇게 막.
한번 손 저렇게 한번 붙여보세요.
근데 확실히 저렇게 잠깐 뭐 한 삼십 초 일 분만 올려놔도 훨씬 흡수가 잘 되니까.
그러면은 완전 달라요.
듬뿍듬뿍. 그리고 저는 화장품을 좀 많이 써요. 왜냐면 어차피 개봉하면 오래 못 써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써야 돼. 이렇게 해놓고 잠깐만 흡수시키면 돼요. 그러면 확실히 조금 더 수분감이 생겨서 메이크업이 잘 먹더라고요. 조금 더 이제 이렇게 흡수시켜서 닦아내요. 스킨을 이제. 그다음에 요거는 이거 되게 재밌죠? 일본 갔을 때 이거 그냥 이게 금이 들어있어서 샀거든요. 좋아 보이니까.
금!
그래서 엄마들 선물해드렸더니 역시나 금이면.
오, 금.
아니, 어른들 선물했더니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아, 우리 엄마 그림 진짜 좋아할 것 같아.
금이라고.
그래서 요거는 에센스. 스킨 바르고 이렇게 금가루가 막 있어요. 오, 이거를 이제
오, 저게 피부에
와.
어, 저거를 어, 피부에 바르면 다 녹아요.
녹아요? 오, 대박.
바르고 목도 좋아져라, 좋아져라. 발라요. 남으면 다 발라요, 그냥. 좋아지라고. 여자들 이런 데 조심해야 돼요. 너무 예쁜데 탁 민소매 입고 나갔는데 막 이런 데 막 팔에 막, 어? 이거 지지 있어봐요.
지지?
얼마나 보기 안 좋아요. 그다음에 에센스 바르고 이제 로션. 로션 뭐 그냥 쓱쓱 바르면 되죠.
어, 되게, 네.
아주 아- 아낌없이 막 진짜로 막.
팍팍 발라야 돼.
그 단계별로 완전 꼼꼼하게 다 하시네요. 우와.
로션 역시 뭐 여기 다 발라요. 그 다음 제가 약간 피부톤이 좀 어두워요. 요즘에 그래서 이제 미백을 되게 신경을 쓰는 게, 남편이 저번에 딱 한마디 하더라고요. 여자는 피부가 하얘야 돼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바로 달려와서 미백 크림을 샀어요, 제가.
역시 목도 같이 하얘져라 하얘져라. 요거는 빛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조금 광채를 한 번 더 올려줘요.
네, 화장 안 할 때 저 정도까지만 네. 발라도 피부가 조금 더 어, 생기 있어 보이거든요. 좀 맑아 보이고 광채나 보이고.
아니, 금가루 에센스에서 이미
끝났어,
아유, 끝났지 뭐.
광채.
끝났어, 끝났어.
금인데.
이것도 아끼지 말고 그냥. 근데 화장품 바를 때 저는 약간 얼굴을 좀 이렇게 하거든요. 왜냐면 요런 데 주름살 있잖아요. 팔자랑 눈 밑에 이런 데까지 화장이 좀 먹어야 돼. 근데 이 상태로 하면 이게 잘 안 먹는 것 같아서 얼굴을 다 피고
그럼 여기 주름 사이사이 이렇게 다 먹거든요, 화장품이.
자, 이제 미백 관리가 끝났고 그 다음에는 제가 가장 신경 쓰는 탄력. 그래서 저는 하루에 오 분 아니면 십 분 정도 요렇게 요즘에는 간단하게 또 탄력 관리할 수 있잖아요, 많이. 요거를 그냥 쭉쭉 끌어당기면 돼요.
저거 뭐예요?
저 제품이 이제 티비 보면서 이렇게 이렇게 한쪽 올리고 딱 거울 보면 여기가 올라가 있거든요.
아, 양쪽 잘 맞춰줘야겠다.
어, 잘 맞춰서 해야 돼.
<laughs> 분을 잘 맞춰줘야겠다.
네. 그래서 확실히 매일매일 써주면 탄력에 되게 도움이 돼요.
네. 저거 진짜 괜찮다.
음.
특히 이런데 턱 처지잖아요. 턱 두 개 되잖아요. 요 소리가 나면 이제 부위를 옮기는 거예요. 이렇게 쭉쭉 올려줘요. 자, 소리 났죠? 그 다음에 여기 팔자 쭉쭉. 그 다음에는 이제 이마도 이런데 미간 엄청 주름 생기잖아요. 여기 미간이랑 이마도 위로 쭉쭉 올려줘요. 이렇게. 이렇게 집에서 관리할 수 있는 기구가 따로 없으시면은 되게 좋은 팁이 하나 있는데 요건 다 있을 거 아니에요.
어, 뭐지?
요거를 좀 따뜻한 물에 이렇게 잠깐 담가서 수저를 따뜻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가장 노폐물이 많이 끼는 여기 광대 요쪽 있잖아요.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마사지를 하는 거예요.
너무 쉽죠? 저렇게 하면.
어, 저거 약간 무슨 경락할 때 그런 거랑 비슷하네요.
어, 맞아, 맞아. 음.
그리고 똑같아요. 이렇게 주름. 주름도 쫙쫙 올려주고 턱도 좀 이렇게 쭉쭉 올려주고. 이건 돈도 안 들고 얼마나 좋아요. 이것도 티비 보면서 그냥 하면 되니까.
<laughs> 너무 최선을 다해서 보신다.
쉽죠? 관리가 별게 아니에요, 사실. 내가 조금 집에서 얼만큼 부지런 떠느냐 이 차이인데 관리한 만큼 좋아지는 것 같아요. 자,
어, 저 많이 보지 않았어요?
아, 저거.
네, 저거.
탄력 관리 아직 안 끝났어요. 이거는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요즘에 이렇게 리프, 리프팅 밴드 많이 나오잖아요. 난 저 수저 올리는 것도 너무 귀찮다 하는 사람들은 이거 감을 힘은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정도는 움직여야지. 요거를 그냥 여기 턱 맞춰서 이 모든 살을 다 쓸어 올린다라는 생각으로 쫙 당겨서 이렇게 위에 그냥 붙이면 끝! 이렇게 하고 티비 보세요. 그러면은 확실히 관리를 한 거랑 안 한 거랑 그 다음날 달라요. 자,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해보세요.
어, 이렇게 해서 저는 주로 미백 그리고 뭐 기초 탄력 요 위주로 좀 보여드렸어요.
네.
제가 두 분한테 좀 추천할 만한 관리가 있다면 남편이 늘 얘기하거든요.
어?
여자는 하얘야지 더 예뻐 보인다고.
음, 네.
근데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 제가 좀 피부가 검었다 보니까 늘 저한테 미백에 신경 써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음,
저는 근데 약간 이런 피부색이 부러운데.
왠지 알아? 제인 씨는 태닝하거나 이래도 잘 안 타죠?
네. 어, 빨갛게 익어요. 진짜 해봤거든요.
하얀 사람들의 스타일이야.
아니, 저는 이제 약간 까무잡잡한 게 너무 부러워가지고 태닝을 하러 갔어요.
어.
근데 까매지지 않고 익는 거예요. 빨갛게. 다치고.
하얀 사람 그렇다고 하더라. 난, 저는 그냥 이렇게 지금 밖에 돌아만 다녀도
아,
자동 태닝?
어, 저는 그거 너무 예뻐요.
태닝이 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인 씨는 워낙에 하얗고 예쁘니까 이 상태에서 그냥 좀 그런 케어나 뭐 각질 요 정도만 정리해도 사실 뭐 피부로는 손댈 게 없어요, 제인 씨는.
어,
그쵸?
제가, 아, 저 열심히 관리하고 있어요.
어, 원대 씨는 무슨 관리가 좋을까요? 원대 씨는 어, 일단 좀 잘 먹어봐요.
그게 중요해요.
<laughs> 아니, 아니 좀, 건, 좀 건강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
건강에 비타민도 먹고.
왜냐면 좀 크, 이렇게 길고 말랐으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어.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이게 먹지를 못하니까 아,
<laughs> 아, 그니까 무슨 부귀영화 노리겠다고. 자, 그러면은 마지막 영상은 원대 씨네요.
무슨 영상일까요?
네, 기대돼요.